A, B, C의 합은
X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을 x 플러스 일의 거듭제곱으로 분리하여 나타내려면 삼 차식이므로 세 번의 조립제법을 하면 그 계수가 나타납니다. 삼 차식의 계수를 놔주고 x 플러스 일의 조립제법이므로 마이너스 일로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해서 칠. 그렇다면 이 삼 차식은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 그리고 나머지가 칠이 되죠. 이때 이 몫을 다시 x 플러스 일로 나눕니다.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해주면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십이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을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x 플러스 이가 되고요. 나머지가 십이가 됩니다. 여기서 분배 법칙을 통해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이 그리고 또 분배를 해서 마이너스 십이에 x 플러스 일 그리고 원래 있던 나머지 써주고요. 여기서 x 플러스 이를 다시 x 플러스 일로 나눌 수 있는데 그냥도 할 수 있지만 조립제법으로 표현하겠습니다. 내리고 곱하고 더해서 그렇다면 x 플러스 이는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일이 되고 나머지가 일로 나타납니다. 여기서 분배 법칙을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x 플러스 일의 세제곱항이 나타나고요. x 플러스 일의 제곱항이 나타나고 나머지가 되겠죠. 그러면 맨 처음에 제시됐던 모양이 나타나게 되고요. A, B, C의 계수가 일, 마이너스 십이, 칠. 그래서 A, B, C의 합은 마이너스 사.